긴박하게 돌아가는 세계 안보 상황, 그 핵심을 꿰뚫는 한국 공군 뉴스. 놓칠 수 없는 오늘의 긴급 속보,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단순한 부품을 넘어 국가의 전략적 자율성과 첨단 기술력을 상징하는 최정예 전투기의 심장을 두고 전례 없는 3파전이 벌어지고 있다. 오랜 동맹 관계를 맺어온 미국과 영국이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의 엔진 공급을 놓고 치열한 엔진 쟁탈전을 벌이는 모습은 전 세계 군사 및 방위산업계에 커다란 충격을 주고 있다. 이 대결은 단순히 거대 기업들의 상업적 경쟁을 넘어 한국의 미래 국방 전략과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의 위상을 결정지을 중대한 지정학적 시험대로서 그 의미를 더한다. 수십 년간 굳건했던 한미 안보 동맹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영국의 파격적인 제안으로 인해 시작될 것인가, 아니면 오랜 파트너의 신뢰가 결국 승리를 거둘 것인가. 모든 시나리오의 시작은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심장을 차지하려는 은밀하고도 치열한 로비전에서 비롯되었다. 물밑에서 진행되던 영국 롤스로이스의 은밀한 공세가 파이낸셜 타임스의 심층 보도를 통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방위산업계는 큰 충격에 휩싸였다. 단순한 사업적 경쟁을 넘어선 전략적 패권 다툼의 한 단면을 보여준다. 롤스로이스는 현재 KF-21의 엔진을 라이선스 생산하는 미국 GE 에어로스페이스의 독점적 지위를 깨고 자사의 엔진 공급을 위한 전방위적인 로비 활동을 펼치고 있다. 영국은 한국의 독자적인 차세대 엔진 개발 프로젝트에 공동으로 참여하고 엔진의 전체 수명 주기 동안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파격적인 영구적 파트너십을 제시했다. 이들의 제안은 단순히 엔진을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이는 한국이 직면했던 고질적인 문제, 즉 미국산 부품이 포함된 무기체계에 대한 미국발 수출 제한이라는 족쇄를 풀어줄 수 있는 매력적인 해법으로 평가받고 있다. UAE와 인도네시아 등 잠재적 수출 대상국에 KF-21을 판매하려던 한국의 노력이 미국의 수출 제한으로 인해 좌절되었던 전례를 감안할 때 롤스로이스의 접근은 단순한 비즈니스 기회를 넘어 기술적 자율성 확보와 시장 다변화라는 한국의 전략적 목표에 정확히 부합한다. 이러한 공세는 브렉시트 이후 새로운 방위산업 파트너를 모색하는 영국의 국가 전략과도 맞물려 있어 그 중요성이 더욱 크다. 이번 엔진 대결의 중심에 선 한국의 입장은 복잡한 전략적 딜레마에 놓여 있다.
한편으로는 수십 년간 이어져온 한미 안보 동맹의 무게를 고려해야 한다. 한국의 주요 방산업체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미국 전투기 엔진의 유지 보수 계약을 다수 체결하고 있으며 미 해군과의 협력관계도 모색하는 등 미국의 방위산업 생태계에 깊숙이 연관되어 있다. 동시에 한국은 550억 달러에 달하는 대미 무역 흑자를 줄여달라는 미국의 요구를 방위산업 조달을 통해 해결하려는 카드를 가지고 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이익을 넘어선 굳건한 안보 협력의 기반이다. 반면 영국의 제안은 한국의 방위산업을 한 단계 도약시킬 기술적 자율성과 새로운 수출 시장을 개척할 절호의 기회를 제공한다. 이는 미국과의 관계를 관리하는 중요한 수단이다. 한국은 자국 방위산업의 기술적 독립을 위해 2030년대 중반까지 한화와 두산의 협력을 통해 독자 엔진을 개발하려는 계획을 이미 추진해왔다. 롤스로이스의 참여는 이러한 자체 개발 계획의 위험 부담을 줄이고 개발 일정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 있어 한국 정부와 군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논쟁적인 주제가 되고 있다. 롤스로이스의 공세에 직면한 GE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달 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약 6,232억 원 규모의 KF21 전투기 엔진 추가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강력한 반격에 나섰다. 이는 작년 6월 체결된 5,562억 원 규모의 계약에 이은 두 번째 대규모 수주로 양사의 계약 총액은 1조 1,794억 원에 달한다. 2028년 12월까지 F414 엔진 80여 대를 공급하게 될 이 계약은 롤스로이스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GE가 KF21 프로그램의 핵심 파트너임을 재확인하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 계약은 단순한 물량 확보를 넘어 오랜 시간 구축된 상호 신뢰와 기술적 협력의 산물로 해석된다. GE는 자사의 F414 엔진이 이미 KF21 개발 단계에서부터 핵심 역할을 수행해왔으며 한화와의 견고한 협력 관계를 통해 안정적인 공급망과 기술 지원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롤스로이스의 공세를 무력화시키고 있다. 특히 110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국방부와의 전투기 엔진 유지 보수 계약을 보유한 GE는 한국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전략적 거점을 확보하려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어 이번 대결의 핵심에는 항공기 엔진 기술의 정점이라 불리는 전투기 엔진의 복잡성이 자리 잡고 있다. 이번 계약은 그 일환으로 볼 수 있다. 전투기 엔진은 고내열성을 갖춘 경량 특수 소재와 첨단 기술이 융합되어 극한의 환경 속에서도 폭발적인 추력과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야 한다. 엔진 내부의 온도는 1500도씨를 넘나들며 10톤이 넘는 추력을 발생시키면서도 정교한 제어가 가능해야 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79년부터 항공기 엔진을 생산하며 46년간 1만 대가 넘는 엔진을 공급해왔고 11종의 엔진을 자체 개발하는 등 탄탄한 기술력을 축적해왔다. 특히 지난 4월에는 400억 원을 투자해 16,529제곱미터 규모의 스마트 항공엔진 공장을 완공하며 생산 역량까지 확충했다. 이 공장은 IT 기반 품질 관리와 물류 시스템을 갖추고 F414 엔진 생산뿐만 아니라 향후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할 차세대 전투기 엔진 생산까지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 이는 한국이 외국 기업과의 단순한 파트너십을 넘어 자체적인 기술 자립을 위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결론적으로 KF21 엔진을 둘러싼 이 삼각관계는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선 미래 군사 전략의 축소판이라 할 수 있다. 영국 롤스로이스는 KF-21이라는 전략적 자산을 통해 한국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미국의 영향력에 도전하려는 야심을 드러냈다. 반면 GE는 막대한 규모의 추가 계약을 통해 기존의 굳건한 파트너십을 재확인하며 공세를 방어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한국은 국익과 안보 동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하는 중대한 시험대에 올랐다. 이 대결의 최종 승자가 누구든 그 결과는 KF21 보라매의 운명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한국의 방위산업이 나아갈 미래의 방향을 제시하게 될 것이다. 이는 글로벌 군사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과 전략적 자율성을 가늠하는 중요한 바로미터가 될 것이다. 과연 KF-21은 영국의 심장, 미국의 심장, 혹은 한국의 심장을 품게 될까? 그 결말은 여전히 안개 속에 쌓여 있다. 이 선택은 단순한 기술 공급사를 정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외교적 자주권과 국방 자립의 수준을 세계에 천명하는 결정이 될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격변하는 세상 속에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한국 공군 뉴스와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평화로운 하루.